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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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하세요, 지유입니다. 오늘은 그냥 아이클레이 그거 만지는 걸 그냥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아이클레이가 제가 잠깐 열어봤어요. 그리고 손 깨끗이 씻고 했어요. 근데 아이클레이가 색깔이 예쁘다고 먹으면 절대 안 돼요. 먹다가 배 아파요. 그래서 아무튼 아이클레이 지금 뜯도록 할게요. Go go! 자, 그래서 일단은 아이폼을 열어볼 거예요. 아이폼을 제가 열어봤어요, 잠깐. 그리고 소리를 내고 아, 나 촬영해야겠다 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오, 색깔 예뻐요, 색깔. 자, 그래서 오, 느낌 좋아요. 짜잔. 소리 잘 들리시나요? 더 가까이 해줄까요? 냄새 싫어요. 냄새 안 좋아요. 근데 이게 동그란 게 막 퐁퐁 같아요. 개구리 알? <laughs> 개구리 알은 말하면 뭐 안 되죠. 제가 한국에 있는 거예요. 지난번인가? 짜잔, 피자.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탱탱 아이클레이 해볼 건데 이번에 빨강색으로 결정했어요. 짜잔. 탱탱 아이클레이. 그리고 여기 빨강이라고 적어있어요. 이쪽으로 잘 보이나요? 빨강이라고 <laughs> 적어있습니다. 제가 열어볼게요. 이게 되려나 안 되려나. 우와, 이게 방금 전에 엄마 열어준 거라 힘들어. 됐어. There we go. 아, 영어 써서 죄송해요. 제가 미국 사람이라 그래요. 이게 이렇게 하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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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아이클레이. 냄새 진짜 지독해요. 마스크 껴야 되나? 냄새 절대 안 맡고 싶지 않아요. 와, 오! 와, 아이클레이 좀 봐. 우와, 씨. 언제 끝나네, 이거. 우와. 잘 들으셨죠? 아이클레이. 이게 원래 제가 미국에서도 클레이 샀거든요. 엄마한테 갖고 싶다 해서. 근데 미국이 진짜 딱딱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 그래서 이 길다란 쭉 늘어나는 그 아이클레이 산 거예요. 이게 진짜 근데 왜 여기가 밝은 줄 알아요? 여기 조명을 <laughs> 켰어. 조명. 그래서 아이클레이. 근데 이게 무를 것 같아요. 짜잔. 쇼! 치즈 같지 않아? 치즈, 치즈? 덜렁덜렁. <laughs> 덜렁게 해도 되겠다, 이걸로. <laughs> 제가 이거를 다 보여주고 ASMR도 해주고 다음에 제가 이걸로 뭐 좀 만들 거예요. 궁금해요, 뭐 만들지. 자, 다음 클레이로 go go. 이번에는 탱탱 아이클레이 야광으로 해볼 거예요. 이거 밤에 그 빛이 나는 그 야광인가 봐요. 야광. 야광 아시죠? 그 가루 같은 건데요. 막 이렇게 다크하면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있는데요. 저 그거 놀이방에 붙였어요. 아, 가루를 붙인 게 아니라 별. 뭐지? 까먹었어요. 제가 한 글자를 만약에 한 100번, 한 많이 부르면은 까먹어요. 아, 이것도 냄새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색깔 진짜 예쁘죠? 짜잔. 오, 아, 뱉어. 싫어.
오, 이거 점토 부수기 해도 되겠다. 점토 부수기 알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하루 만에 기다려가지고 투명 멜리코를 이렇게 만들어서 바른 다음에 이렇게 바사사사삭 하는 거. ASMR. 그거 같아요. 뭐 몰라요. 엄마 안 한, 어차피 엄마가 사줬어요. 다음에는 몰래카메라를 해볼 거예요. 힘들어요. 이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이클레이를 이제 불러볼 거예요. 자, 한 개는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 앞에다 이렇게 놔둘게요. 근데 뚜껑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클레이 야광. 이게 밤에 빛이 나나봐요. 그럼 다른 것도 이제 불러볼게요. 짜잔! 아이클레이, 아이폼, 야광, 주황 가져왔습니다. 아까 만져봤어. 오, 느낌 좋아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밑에 놔둬주고. 이게 다야? 다네. 그리고 아이클레이 노랑, 빨강, 흰색. 짜잔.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줄게요. 안 잃어버리게. 이번에는 동그란 게 살구색, 반짝거리는 색 진짜 많아요. 가져올게요. 뿅뿅뿅뿅. 짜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탱탱 아이클레이 플라스틱. 이걸 다 하고 제가 또 다른 영상 찍을 거예요. 지금 점심 먹었고 아무래도 그다음에 외삼촌도 전화를 하고 엄마도 도와드리고 아침에 공부도 한 개씩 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숨기는 건 비밀, 비밀. 자, 짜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가 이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와, 흘릴 뻔했다. 자, 이렇게 아이클레이 불러왔어요.